기본이에요, 기본. 신입이니까 모를 수 있죠. 근데 실수가 반복되면 그건 실력이 없는 거예요. 저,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?
에? 아, 네. 감사합니다.
아니에요. 수고하세요.
선물 왔습니다.
뭐야?
열어봐.
아, 뭐야. 나 놀랬잖아.
내가 진짜 꼭 취업해서 다음에는 샤넬 쇼핑백에 샤넬 가방 넣어줄게.
나는 이 마음이 더 고마운데?
나랑 잠깐 얘기 좀 해.
뭐예요, 저 청각장애인은? 아는 사람이에요? 아이, 저기 하윤아, 잠깐만. 응? 내 말 좀 들어봐, 제발. 어? 원하는 게 뭐야?
목소리가 왜 그래? 많이 안 좋아 보이네? 우리 내일 얼굴이라도 한번 볼까?
쟤네 진짜 엄청 잘 논다. 어? 여기서 뭐하냐?
잠깐 뺐었어.
뭐야, 맨날 끼기로 했잖아.
알겠어. 세수할 때도 뭐 안 빼도 되잖아. 그치? 하루 종일 끼고 있을게.
선비님, 해가 벌써 중천입니다. 댁에 안 가십니까?
애양이는 아침에도 어여쁘구나.
아, 선비님도 참.
그럼 또 보자꾸나.
어, 아빠.
어, 아빠 지금 국회야. 왜?
국회? 이 시간에?
청문회 곧 시작하는데 무슨 일?
알았어. 그럼 끝나고 연락 좀 줘. 급한 일.
누구?
잘생겼다.
조용.
응.
방어전 이거 취소되면 이거 안 되거든.
근데 이권숙
오히려 좋아.